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이오 지난주 제이오 추천 영상을 업로드하고 오늘 급등세가 연출이 되어서 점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증시 자체가 많이 하락하면서 지속해서 조정 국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시장 조정 대응 방법을 말씀드리면서 조금 조심하자고 계속 코멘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조정장에서도 급등세가 연출되고 있네요. 어제는 아이에스씨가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오늘도 칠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이 이차전지, 반도체가 주도하고 있고 저 또한 반도체 이차전지 섹터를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주가 상승할 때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고 종목 추천 영상을 업로드하고 그 종목들은 제가 다 체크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이오도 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탄소나노튜브 씨엔티 선도 기업 제이오가 전고체 전지에 사용될 고순도의 씨엔티 도전재 개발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황화물계 전고체 전지용 공정소재 기술 개발 과제 관련 공동연구개발 기관으로 선정됐고 이번 국책과제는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이 주관하는 소재부품 기술개발 사업 중 하나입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사업하고 엮였기 때문에 향후 주가 상승세는 이미 확실시되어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매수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시장 조정장에도 이런 좋은 종목들 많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급등 종목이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 영상보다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면 배너 상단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최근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숨은 종목으로 수익을 챙기셨다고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시는데요. 아주 뿌듯합니다. 아직 무료 숨은 종목 못 받아보신 분들은 배너 상단 번호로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립니다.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들로 발굴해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추가로 주식 무료 카톡방까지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기회고 무료 종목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제 기사가 나온 후 오늘 반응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고 한번 충전으로 주행거리를 크게 늘리거나 충전 시간을 단축할 시장의 흐름을 바꾸는 혁신 기술로 프리미엄 음극재인 실리콘이 뜨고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에서 양극재는 용량 전압을 결정하고 음극재는 충전 속도와 수명에 영향을 줍니다. 제이오는 이런 음극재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와준 거고요. 음극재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도전재를 제이오가 독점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또한 테슬라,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도입 계획이고 글로벌 실리콘 음극재 시장이 지난해 오천삼백사십억 원에서 이천삼십이 년 삼십팔조 삼천백억 원으로 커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에너지 밀도를 높이기 위한 하이니켈 양극재 용량은 한계에 이르렀고 테슬라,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주요 기업이 주행거리 향상과 충전시간 단축을 위해 실리콘 음극재를 차세대 배터리로 검토하는 만큼 시장이 본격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제이오도 혜택을 더 받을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오늘 상승이 단발성이 아닌 상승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지난주 이러한 흐름 예측해서 강력 추천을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좋지 못한 시장에서 이런 수익 챙겨가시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는 제 채널 믿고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주식은 좋아하는데 본업이 너무 바빠서 주식 종목 발굴할 시간이 없는 분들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노하우와 꿀조언 준비되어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상담 신청해주세요. 주식 투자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쉽고 재밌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맞춤 솔루션 제공해 드려서 수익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개별주들이 약세를 보이다 보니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채널 구독자님들은 돈 벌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제이오가 대량 생산에 성공한 씨엔티는 전기와 열전도도가 우수하면서 강도가 높다는 특성 때문에 이차전지 양극 음극 도전재로서의 수요가 크게 부각되는 중이고 양극재 기업만큼 높은 이익 증가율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제이오의 폭발적인 성장성을 믿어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 상승으로 전량 익절을 해야 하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홀딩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직 시세가 분출되지도 않았습니다. 최소한 전고점까지는 가져가고 싶고 아직 시가총액이 일조도 안 됐습니다. 오늘 반등으로 일본사의 이십 이동평균선에 닿았고 바닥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삼만 원 중반까지는 단기간 안에 올려줄 거예요. 혹시 불안하신 분 계신다면 전량 말고 절반 매도로 대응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주봉 차트를 보시면 아직도 바닥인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박스권 하단이 단단하게 지지해주고 있고 앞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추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익절매는 항상 오르니 비중을 조금 줄이시고 다음 추천주 매수할 예수금 확보해두셔도 좋은 방법입니다. 최근 시장 흐름 자체가 이차 전지 섹터가 주도하고 있어서 내 주식 계좌에 이차 전지 관련 종목이 무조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제이오를 top pick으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처음 시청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다음 종목 추천 영상 기대해주시고 종목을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배너 상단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숨은 종목과 함께 조정장 이겨낼 수 있는 방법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무료 카톡 방까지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발굴에 할애할 시간이 없다고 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숨은 종목만 받아보셔도 좋으니 문자 꼭 남겨주세요. 보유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주식 관련해서 많은 꿀조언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급등이 임박한 종목들로만 추려서 무료 숨은 종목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